자, 자세를 이렇게 몸을 세워. 얘들아, 자꾸 이렇게 한쪽으로 있으면 잠을 불러들이는 자세야, 그거는. 현우 잠 부르고 있어요, 지금? 아니에요? 뭐 어디 아픈 거야, 현우? 아픈 건 아니야?
네, 몸이 피곤.
많이 피곤해요. 그래. 자, 봅시다. 32번이고요. 첫 문장이야. There are로 시작해. 얘가 동사네. 이때, 이때. 그럼 주어 찾아. 뭐가 있어?
Reason 이유.
Several reasons. 몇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얘가 주어야. 그럼 이 이유가 관계부사 why가 나와서 얘를 갖다 수식을 하면 얘는 관계부사니까 뒤에 문장 구조는 어떻겠어요? 완벽한 구조 문장 나오겠지. 자, 무슨 이유들이 있어? Why절의 주어가 뭐야? Why절의 주어.
Support, support.
Support. 여기서 support가 동사로 쓰인 게 아니라 명사야. 그럼 support가 동사로 쓰이면 우리가 알고 있기로 무슨 뜻이지? support 한다는 게?
지지하다.
지지하다, 도와주다잖아. 그럼 명사로 쓰였으니까 얘는 여기서 도움이에요. 도움이 may not be, 얘가 동사잖아. 뭐뭐가 아닐지도 모른대. 아닐지도 몰라. Effective, 얘가 be동사 뒤에 있으니까 보어잖아. 도움이 뭐 하지 않을 수도 있다?
효과가 있지.
그렇지. 효과적인이라는 형용사니까 도움이 효과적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몇 가지 이유가 있대. 잘 생각해. 얘들아, 도움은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얼핏 생각할 때 도움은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주.
좋은 거잖아. 근데 효과적이 아닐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대. 그럼 도움이 사실은 좋은 게 아니라 어떻게 작용하는 예로 나오겠어요? 나쁘게 작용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도움이 효과적이 아닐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대요. 이해됐어요?
음.
이 글의 소재 뭐야?
도움.
도움. 자, 그 다음에 2번 보면 주어가 어디까지니?
One possible reason.
One possible reason 여기까지야. 하나의 가능성 있는 이유는 is 뭐뭐입니다. that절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도움이 효과적이 아닐 수도 있는 하나의 이유가 바로, 바로 뭐냐면, 자, that절의 주어는 뭐예요?
Receiving help.
그렇지. 여기까지죠. could be가 동사가 되는 거고 이게 주어야. 그럼 동명사 주어야. Receiving help니까 뭘 받는 거?
도움을 받는.
그렇지. 여기서 help도 여기서 명사예요. 도움을 받는 것이 could be 뭐뭐일 수가 있는데 얘가 지금 보어가 되는 거지. A blow. A 달고 나왔으니까 blow 명사야. Blow는 타격이에요. 타격. 한 방 탁 치는 거. 이게 blow야. 타격이 될 수도 있어요. To self-esteem. 어디에 타격이 될 수도 있어?
스스로.
스스로의 esteem, 얘가 뭘까? 자존감.
어머, 자존감에 타격이 될 수도 있대. 내가 도와줬는데. 그럼 이 글은 뭐야? 그게 어떤 경우인지 뭐 나오겠지. 도와줬는데 쌍놈 새끼야 왜 도와줘? 이런 소리 들을 수도 있는 거야. 그지? 자, 3번 보면 주어가 어디까지야? 생각하자, 생각. 주어가 어디까지일까?
University.
University 그거까지가 지금 잠깐만. 역시 왼손은 뭔가 어색해. 여기다가 커서를 이동시켜 놓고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럼 이 앞에 있는 이 주어가 examined 뭐 했다라는 거야?
설
이거 뭐지? examine 조사하다, 연구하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럼 핵심 주어 찾아봐. 핵심 주어는 뭐야?
Recent.
A recent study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recent study니까 최근의 연구죠. 근데 이 연구가 by 누구에 의해서 한 거냐면 크리스토퍼 브루크랑 제시카 고렌인데 이 사람들은 어디에 있냐면 Lehigh University에 있는 사람들이래요. 어쨌든 중요한 건 최근의 연구가 조사를 했어. 뭐를 조사했어? 목적어 찾아야지. This possibility 뭐를 조사했어?
그것의 가능성.
그치. 이 가능성을 조사를 한 거야. 자, 그럼 이 가능성이 뭔데요? This 가능성이 도대체 뭐 얘기하는 거야?
우리의 그 자존감 낮춰.
도움을 줬더니 오히려 자존감에 뭘 입히는 거?
타격.
타격을 입히는 거. 그거에 대한 조사를 했어요. 자, 4번 한번 보시면 according to 무슨 뜻이야, 얘들아?
뭐뭐에 따르면.
뭐뭐에 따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뭐에 따르면 according to the threat. Threat가 무슨 뜻이야?
다루다.
Threat. 예, 되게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위협.
위협이죠, 위협. 제가 뭐뭐에 따르면 according to는 근데 품사가 뭐지, 얘들아? According to? 전치사예요. 전치사. 저 to가 전치사야. 뒤에 명사 나와야 돼, 그러면. 뭐에 따르면 according to the threat 위협에 따르면 to 뭐에 대한 위협? Self-esteem model 자존감 모델에 대한 위협에 따르면요. 주어가 help네. 도움이 can be perceived 이게 동사지. 도움이 뭐 되어질 수 있다? Perceive 무슨 뜻, 현우야? Perceive. 어허. Perceive 무슨 뜻?
수용.
수용하다? Perceive. 우진아, perceive 무슨 뜻? 얘 되게 많이 나오는데 모의고사에. 인지하다.
알다예요. 알다. 인지하다. 인지하다, 인식하다. 그럼 봐봐. 도움이라는 게 can be perceived니까 뭐 될 수 있는 거야?
음.
인식될 수 있어, 도움이. 근데 as 뭘로써 인식이 될 수 있어요? Supportive and loving. Supportive니까 얘 형용사잖아. 무슨 뜻이야?
도움을 주다.
도움이 되는, 도움을 주는. 그 다음에 loving은 뭐가 되는 거예요?
사랑.
사랑이 담긴, 애정이 담긴 이런 뜻이죠. 아, 도움이라는 것은 도움이 되고 애정이 담긴 것으로서 인지가 될 수 있어요. 또는 it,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뭐겠어요? 도움이 되는 거지. 도움은 can be seen, 보여질 수가 있지. 여기서 seen이랑 perceive랑 똑같은 거야. 인지될 수 있어요. 도움은 인지될 수 있는데 as, 자, 요번에는 threatening, 뭘로써 인지될 수가 있대요?
위협.
위협으로서 인지가 된대. 도와줬는데. 위협으로 인지가 됐는데 만약에 어떨 경우에 그게 위협이 되는 걸까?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글에서 이거야. Threat. Threatening. 지금 도움이라는 게 좋은 요소를 내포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안 좋게 비칠 때를 얘기하는 거야?
안 좋.
안 좋게 비칠 때를 얘기하는 거니까 쟤가 빈칸이 될 수가 있는 거야. 도움은 threatening, 위협이 될 수가 있는데 만약에 that help, 얘가 주어잖아. 그 도움이, 얘가 준 이 도움이 is interpreted. Interpret 무슨 뜻?
해석.
그렇지, 해석하다. 그 도움이 해석하는 거야? 해석이 되는 거야?
해석돼요.
그 도움이 해석이 된다면 as 뭘로써 해석이 되냐면 implying incompetence. Imply 무슨 뜻? Imply 동사로 암시하다라는 뜻이죠. 암시하는 게 뭐야? 보여주는 거. 넌지시 보여주는 게 암시하는 거지. 그 도움이 어떻게 해석이 되면 뭐 하는 것으로서 해석이 되는 거야 지금? 여기 as 전치사죠. 뭘로서 해석이 돼?
암시.
암시하는 거야. Incompetence. 이게 암시하다의 목적어잖아. 뭐를 암시하는 걸로 해석이 되면? Incompetence. Competence는요. In 붙기 전에 얘는 경쟁력 있는 이야. 근데 incompetence니까 경쟁력이 없음. 무능력. 무능력으로서 무능력을 암시하는 것으로서 해석이 되면 그 도움은요. 위협이 돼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 무능력을 암시한대. 내가 되게 쉬운 수학 문제를 푸는데 내가 다 할 수 있는데 그걸 자꾸 엄마가 도와줘. 그럼 애들은 어때요?
어려운 거예요.
애들은 막 내가 여기 이제 예시가 나와. 되게 요리를 잘하는 애가 자기가 요리를 해서 손님을 접대하려고 그러는데 친구가 자꾸 자기 요리를 도와준다? 난 요리사고 요리에 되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인데 근데 자꾸 내 요리를 도와준대. 그럼 이 사람은 아이씨, 걔가 내가 무능력해서 얘가 나를 도와주나? 이런 식으로 자존감에 타격을 입는다. 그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보세요. According to 또 나오죠. 뭐뭐에 따르면 브룩이랑 고렌, 아까 그 대학교의 연구자지. 이 사람들에 따르면 얘는 그냥 전치사구죠. Support 도움이라는 것은 is, especially는 부사잖아. 무슨 뜻이야? Especially 특히, 그지?
음,
도움은 특히 be likely to be seen. Be likely는 뭐죠? Be likely to 부정사 나오는 거지.
음, 뭐뭐처럼, 뭐뭐처럼, 뭐뭐인 것 같아.
다시 한번 쓰자. 어? 뭐뭐처럼, 그지? 뭐뭐일 것 같다. 뭐뭐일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지. 도움이라는 건 특히 is likely to be seen이야. 보는 거야, 보여질 것 같다야?
보여질 것
보여질 것 같아. 도움이라는 건 특히나 보여질 것 같아. As threatening. 뭘로 보여질 것 같아? 위협으로 보여질 것 같다고. 자, if 어떤 경우에 이게 또 위협으로 보여지느냐? It 그것이 is 뭐뭐다. 근데 in 어디 안에 있으면 그 도움이라는 것이 an area 어떤 지역에서 그 도움이 있으면. 따라오고 있어요?
같아요.
네. 자, 근데 이 지역 어떤 영역이냐면 that 이 영역이 is 뭐뭐 다. 얘 무슨 격 관계 대명사야? 주격 관계 대명사야. 자, 이 영역이 어떤 영역이냐면 self-relevant. 얘 형용사죠. Relevant 무슨 뜻?
관련,
관련이 있는. 그러면 self-relevant니까 자아랑 관련이 있는. 자아랑 관련이 있거나 아니면 self-defining이니까 뭐야? 자아를 define이 무슨 뜻이야, 얘들아? 규정하다, 정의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럼 자아 정의적인, 내 자신을 정의하는 거야. 내 자신을 정의하는 영역이나 내 자신과 관련 있는 영역에 있어서 그 도움이 있잖아요. 그럼 걔는 뭘로 여겨진다고? 위협으로 여겨진다고. 위에서 한 얘기 똑같은 얘기 또 하는 거야. That is 무슨 뜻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이 뜻이지. 즉 다시 말해서 in an area 어떤 영역에서야. 또 이 where는 뭐겠어? 이 영역이 어떤 영역인지를 수식하는 관계
대명, 관계부사.
그치, 관계 부사가 되겠지. 이 영역은 어떤 영역이냐? Your own success and achievement. 네 자신의 성공과 achievement. 얘는 뭐냐? 성취, 달성이 are 뭐뭐다. Especially 특히나 important. 뭐한 영역?
중요한.
중요한 영역이야. 내 성공 그리고 내 성취가 특히나 중요해. 내가 요리사야. 그래서 이 부분을 내가 해내야 되는데 나한테 있어서 되게 중요한 영역인데 그 부분을 자꾸 도와줘. 그럼 그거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지.
안 좋은.
그래서 6번에 보면 어디까지가 주어예요, 또?
어, task.
그렇지, task. 여기까지가 주어지. 그러면 receiving이니까 동명사 주어네. 뭐 하는 것? 받는 것, 단수 취급. 도움을 받는 것. 근데 with 뭘 가지고서 도움을 받아요? self-relevant task야. 이것도 중요하잖아. 무슨 task 무슨 뜻?
그
일, 업무, 과제 이런 뜻이죠. 어떤 일에 있어서 도움을 받는 거야? self-relevant.
자와 관련된.
그렇지. 자아와 관련된 업무에 있어서 도움을 받는 거야. 내 영역에 있어서의 도움을 받는 것은 이게 동사지. can make. 만들 수 있는 거야. 뒤에 어떤 구조 나오겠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도움을 받는 것은 너가 feel bad. 기분이 어떻게 만들 수 있는 거야?
안 좋.
나쁘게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make 사역동사 나왔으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 feel은 반드시 뭘 써야 되겠어요? 동사 원형 써야겠지. 그 다음에 feel이 감각동사니까 뒤에 bad는 반드시 뭘 써야 돼요? 형용사 형태 써야 돼요. 그지? 뒤에 보어 자리니까. 기분을 나쁘게 만드는 거야. About yourself. 뭐에 대해서 기분을 나쁘게 만들어요? 너 자신에 대해서 기분을 나쁘게 만드는 거야. And 그리고요. this 이것이요. 이것이 뭘 얘기하는 거야? 네 영역에 있어서 도움을 받아서 기분이 나빠지는 거. 이것이 can undermine. 이게 지금 동사지. undermine 뭐예요? 저하시키다. 그지? 저하시키다. 자, 그 사람과 관련된 영역에 있어서 도움을 주는 것은 저하시킬 수 있어요. 그럼 목적어 찾아. 뭘 저하시킬 수 있는 거야?
잠재적 긍정적
잠재적, 긍정적 효과를 갖다가 저하시키는 거야. 뭐에? 뭐에? The help.
도움.
도움이. 자, 마지막 문장이에요. 마지막 문장이 뭘로 시작해?
예를
예를 들어서 지금 시작해요. 그러면은 여기서 구체적인 예시 들어주고 그리고 이 글을 끝내겠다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건 딱 하나지. 뭐야? 이 사람 무슨 얘기하고 있어?
그 도움이 부정적인
도움이 효과적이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때는 언제다?
자아 관련된
그렇지. 자아와 관련된 영역에 있어서 도움을 주면 오히려 그게 좋지 않을 수 있어. 그 사람의 자존감에 타격을 줄 수 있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마지막 문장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요. 만약에 your self concept, 너의 self concept가 뭐야? 자아 개념이 rest on이야. 얘는 중간에 들어간 부사야. in part니까 부분적으로 이런 뜻이야. 너의 자아 개념이 rest on은 무슨 뜻인데? 얘 이렇게 둘이 묶어가지고요. 옆에다 써봐. rest on. 뭐뭐에 달려있다. 뭐뭐에 의지하다. 이거 보니까 뭐랑 똑같다는 거 생각나? 무슨 on?
Depend.
그렇지. depend on. 이거랑 같은 거예요. 너의 자아 개념이요. 부분적으로는 rest on 달려 있어. 의지해. 내 자아 개념이 어디에 의지하냐면 your great cooking ability. 어디에 달려 있어? 내 자아 개념은?
그 너의
너의 훌륭한 요리 능력에 달려 있어. 그럼 내 영역이야. 요리가. 뭔 얘기인지 이해됐지? 만약에 이래. 그러면 it 그것은 maybe 뭐뭐일 수 있다. 이게 보어잖아. A blow. 아까 blow가 뭐라 그랬어? 타격.
타격.
팍 치는 거예요. 그것은 타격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그것은 뭐겠어요? 도움이겠지.
도
도움은 타격이 될 수 있어. To 어디에 타격이 될 수 있어요? Your ego. ego는 뭐야? 자아. 그지? 네 자신한테 타격이 될 수 있는 거야. When 뭐 할 때? A friend 한 친구가 helps 도와줘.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걸 도와주는 거야. 네가 준비해. 자, 여기 help 나왔으니까 help 준사역 동사니까 한 번 더 체크하고 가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prepare가 나왔어. 뭐가 나와도 되는 거야? 준사역 동사니까 뭐 나와도 되니? 얘 지금 동사 원형 나왔지만 뭘 써도 되는 거야?
아니. To.
to부정사 써도 되는 거잖아. To. 네 친구가 네가 준비하는 걸 도와주는 거야. A meal, 저녁 식사를 for guest. 어떤 손님들을 위해서. Because 이렇게 하면 이렇게 했을 때 기분이 나빠. 왜? 왜냐하면 왜 기분이 나쁘냐면 it 그것은 suggest. suggest 무슨 뜻?
제안한다.
제안하다, 암시하다, 보여주다 이런 뜻이죠. 그것은 암시하는 거야. that절을 암시하는 거야. You 너가 are not 아니다. 얘가 보어죠? 네가 마스터 셰프가 아니라는 걸 암시하기 때문에 그래. 근데 이 뒤에 잘 봐봐. 네가 생각했을 때 이 셰프가 어떤 셰프냐? 네가 were 그랬었던. 이게 뭔 얘기야? 이 뒤에가 지금 어려워. 네가 생각했었을 때 네가 그랬었던. 어? 네가 그랬었던이라는 건 내가 네가 무슨 요리사?
Great master chef야. 내가 되게 좋은 요리사였는데 근데 그 요리사가 아니라는 것을 암시하기 때문에 친구가 식사 준비하는 거를 도와줄 때 자존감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타격을.
타격을 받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럼 여기서 it은 뭘 얘기하는 거야? 그것은 암시한다. 그것이 뭐야? 앞문장. 친구가 내가 요리하는데 뭐 하는 거? 도와주는 거. 이것은 이 that절을 암시한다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거기 위에다가 이제 main idea 적어야지. Main idea가 뭐냐? 무능함을 암시하는 도움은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다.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이해되죠?